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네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라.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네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제십오 장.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성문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사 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이백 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사무엘하 십사 장과 십오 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서는 다윗에 대한 이야기이죠. 다윗의 시작과 그 끝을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은 사울에게 다윗을 쫓던 사울이 죽음으로 마무리가 되고 사무엘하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왕위에 오른 다윗은 먼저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고 두 번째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옵니다. 세 번째 이 법궤를 복원할 수 있는 성전을 짓고자 하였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손에 피가 많이 묻어 있어 거절하십니다. 하지만 다윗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다윗의 왕조가 영원하고 다윗의 후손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것을 약속하시죠. 그리고 네 번째로 외부의 적들을 정리하고 내부에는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며 평안의 세월을 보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사무엘하에 다윗 사무엘하에 나오는 다윗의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네 개의 장면이었다면 그 이후에는 다윗이 쇠락하는 네 개의 장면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고요. 두 번째는 큰아들 암몬이 이복 여동생 다말을 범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압살롬이 이 암몬을, 암논을 교묘히 죽인 사건이고요. 이제 오늘 나오는 이 마지막 장면이 이 압살롬의 이제 반역, 압살롬이 이제 다윗을 몰아내고 왕위에 오르는 장면입니다. 이 사무엘하는 다윗의 잘한 장면 네 가지와 다윗이 쇠락하는 장면 네 가지를 비교하면서 보여주며 그 중간에 제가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그 중간에 어떤 변곡점이 있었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대하지 아니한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대하지 않을 때 재앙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일 때 복이 임하는 이 장면을 보여주고 있죠.
다윗의 삶의 후반부를 이해함에 있어서 그 원인과 그리고 다윗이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성경에 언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에 나와 있는 이 암몬의 왕이 죽었을 때 조문단을 보냈는데 이것을 은혜로 받지 않고 그들이 이것을 거역하자 이 암몬 자손에게 징계가 임하는 모습을 통해서 은혜를 은혜로 받았을 때는 복이 되지만 은혜를 은혜로 받지 아니하면 재앙이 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은혜를 자신의 공로, 자신의 의로움 이것으로 생각해서 이것이 재앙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거죠. 이 사무엘의 맨 마지막 장면이 이십사 장인데요. 다윗이 인구조사하는 장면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교만함을 보여주는 가장 그 선명한 장면, 가장 극치에 있는 장면이죠. 그래서 이 다윗의 이 쇠락의 그 시작과 끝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서 교만하게 반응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믿음의 후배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그의 이복형이었던 암몬을 죽이죠. 다말을 범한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잘못한 것을 스스로 알았기 때문에 외할아버지 집에서 삼 년 동안 도망하여 생활하였습니다. 처음에 다윗은 이 압살롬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분노하는 마음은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감정은 이제 소멸되는 시기가 오는 거죠. 그리고 또한 이 왕위를 이을 세자를 책봉해야 되는데 큰아들이 죽었고 이제 둘째 아들은 사라졌고 셋째 이제 압살롬이 남아있는데 이 압살롬이 가장 왕위를 이을 그 유력한 존재였던 거죠. 그래서 이 사실을 눈치챈 요압 장군이 드로아에, 드고아에 있는 지혜로운 여인을 꼬셔서 통해서 이 다윗의 마음을 풀어줍니다. 하지만 이것은 올바른 방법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후에 압살롬으로 인해서 자기의 왕위를 빼앗기는 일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돌아오게 됩니다. 삼 년 만에 돌아왔는데 다윗이 압살롬을 마주하고서 화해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추측할 수 있는 것은 그가 좀 회개하고 좀 변화된 모습을 기대했지만 그의 눈빛에서 여전히 혈기가 있었고 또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가택연금을 시킨 것 같습니다. 그의 집에 머물게 하고 일정 반경 안에서만 머물고 그 이상은 나오지 못하도록 이런 이 조건을 내걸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이제 시간이 이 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이 년이 지나는 사이에 백성들 안에 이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는 당연히 회자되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다윗보다는 압살롬의 인기가 더 높아졌을 거라는 것이죠. 큰아들이 이복 여동생을 범했습니다. 그리고 버려버렸습니다. 이 이야기가 백성들에게 어떻게 비춰졌을까요? 다윗은 정의롭지 않다. 이 다윗은 큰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미 판단력을 잃어버렸다. 뭐 이런 이야기가 돌았을 것이고, 이 년이 지나서 그 마음에 이 분노를 감추고 있었던 이 압살롬이 그의 형을 죽였습니다. 이 죽임으로 인하여서 백성들은 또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유, 이 압살롬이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랬을까. 아버지가 못하는 일을 아들이 해냈네. 뭐 이런 이야기도 했었겠죠. 삼 년 동안 외할아버지 집에 숨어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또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아유, 저 억울하게 저렇게 귀양살이하는 우리 왕자님 불쌍해서 어쩌나, 뭐 이런 이야기가 돌지 않았을까요? 또 다윗에 대해서는 불평이 쌓였을 것 같습니다. 아니, 뭐 큰아들을 그렇게 징계한 셋째 아들을 왜 용서하지 못하냐? 아니, 지가 잘못하고서 이 압살롬이 그렇게 징계하고 정의롭게 했는데 압살롬이 잘못하면 뭘 잘못했냐? 뭐 이런 이야기가 돌았을 것입니다. 이제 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화해하진 않고 별궁에 가두어 놓고 생활하게 하는, 또 그 아버지를 보면서 아우, 저 쪼잔한 임금 같으니라고, 이 아들을 불러왔으면 왕자로 세자로 책봉해야지 저렇게 집에다 가둬놓고 뭐하는 짓이나, 뭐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대사들이 어디선가 들어봤을 만한 대사고 사극에서 한 번쯤 나왔을 그런 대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왕자가 백성들에게 인기가 많아지는데 그 인기가 많아지는 것을 몇 가지의 사안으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십오 절에 보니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백성들 사이에서 이 압살롬이 가장 인기 있는 사람이 된 거죠. 일단 외모적으로 너무 출중한 거예요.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흠잡을 데가 없다고 합니다. 예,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제 당연히 우리 성도님들은 김창현 목사를 떠올릴 텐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으셔도 우린 충분히 뭐 여러 연예인들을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너무 아름다웠다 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머리털을 잘랐는데요. 그 무게가 이백 세겔이 됐다고 합니다. 이 머리털이 왜 여기에 이제 그, 어, 주목을 받느냐. 중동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곱슬머리입니다. 어, 그런데 이 압살롬은 머리가 이렇게 길게 자라는 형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머리털을 잘라서 이백 세겔, 이백 세겔이 십삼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이 점 육 킬로그램. 어우, 제가 큰, 큰 실수를 할 뻔했네요. 일 세겔이 십삼 그램. 그래서 이백 세겔은 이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입니다. 머리카락이 굉장히 길게 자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멋진, 막 말을 타고 가거나 바람이 한번 불면 중동 지방에서는 알 수, 볼 수 없는 그런 찰랑거리는 머리를 볼 수 있는 멋진 장면이죠. 지나갈 때마다 뭐 소녀 팬들이 소리를 지르고 뭐 아줌마들은 막 가서 한번 만져보려고 그러고 막 그랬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아들이 셋 있었고요. 딸이 한 명 있었습니다. 이 딸의 이름을 다말이라고 지었습니다. 아들 셋은 관심이 없고요. 딸 하나를 다말이라고 지었는데 그 여동생의 이름이 다말이에요. 예, 암논에게 수치를 당했던 그 다말. 그래서 이 압살롬이 자기 동, 여동생을 얼마나 아꼈는지, 그리고 이 암논의 사건이 그에게 얼마나 분노를 일으켰는지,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서 정의롭게 재판하지 않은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이 딸, 이 딸의 이름을 다말이라고 지은 것에 아주 함축적으로 담겨 있는 거죠. 딸을 볼 때마다 여동생의 사건을 계속 떠올리는 거죠. 이 한자 성어 중에 이제 와싱상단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딸의 존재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택연금을 하고 이 년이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자기는 그 가택연금 사태, 상태고 활동은 자유롭지 못하고 아버지는 자기를 얼굴도 안 보고 뭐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되니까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근데 그 마음속에 왜 이 가택연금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지 그것은 십오 장에 나오게 됩니다. 아버지를 만나려면 이제 직접 대면할 수 없으니 그 중간에 요압 장군을 중매자로 세워서 아버지를 좀 보려고 하는데 이 요압 장군도 안 오는 거예요. 요압 장군이 왜 안 왔을까? 성경에 또 여기서 설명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요압 장군 군사령관입니다. 전쟁이 많이 있으면 뭐 못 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시절에는 외부에 있는 적들을 대부분 정리했기 때문에 그다지 전쟁도 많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군사령관으로서, 군대 장관으로서 행정적인 일들을 한다? 네, 뭐 저녁에, 어, 저녁이 퇴근 이후에 만날 수도 있는데 안 만난 거예요. 왜 안 만났는가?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정보를 알려주지 않고 우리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적인 상상력 혹은 추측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남겨놓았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 성경이 정확하게 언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성도님 나름대로 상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상하는 바는 다윗이 압살롬을 보고 가택연금을 시켰어요. 요압이 데리고 오긴 했는데 요압이 봐도 이 압살롬이 아직 그 마음이 풀어지지 않고 여전히 살기가 등등하고 다윗의 관점이 곧 요압 장군의 관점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불러도 부르지, 찾아가지 않은 이유는 다윗의 마음이 여전히 이 압살롬에게 편안하지 않은 것을 알기 때문에 찾아가지 않은 듯합니다. 근데 이 압살롬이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요압 장군의 밭에다가 불을 질러버립니다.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압살롬을 찾아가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불을 지르냐고. 그랬더니 그때서야 불을 지른 목적을 얘기합니다. 내가 여러 번 장군님을 불렀는데 안 오니까 내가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렇게 찾아오시지 않습니까? 진작에 오시지 않아서 오시지 그랬습니까? 진작에 오셨으면 이렇게 불 지를 일도 없어질 텐데 왜 불렀냐? 아니 내가 이렇게 사느니 그냥 외할아버지 집에 그냥 있는 게 나았지. 이렇게 가택연금 상태로 지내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빨리 가셔서 아버지와 화해를 좀 시켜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화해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화해는 이제 억지 화해처럼 된 것이죠. 정치적으로 화해를 하게 된 겁니다. 이제 압살롬은 가택연금에서 풀려나서 자유로운 몸이 됐습니다. 이 화해가 됐다는 게 정서적으로 관계적으로 화해됐다는 게 아니고 이 가택연금 상태를 풀어준 거죠. 풀어주자 그 뒤에 무슨 일을 하는가. 십오 장 일 절에 보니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가택연금이 풀리자 그가 첫 번째로 한 일이 뭐냐면 무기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병거와 말들과 그리고 자기의 보디가드 호위무사 오십 명을 모은 거죠. 뭔가 이게 꿈꾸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나오는 장면이 성문에 서서 재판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어제도 말씀드렸었는데 고대 사회에서는 이 성문 앞에 장로들이 앉아있는 의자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려운 일들 혹은 재판할 일이 있으면 장로들에게서 지혜를 구하기도 하고 재판을 받기도 합니다.
이 압살롬이 그 자리에 서서 성문에 들어오는 사람들 중에 어려운 일이나 재판할 일이 있으면 그것을 들어주는 거죠. 근데 아직 이제 재판관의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억울해하고 얼굴이 좀 슬픔에 가득 차 있고 뭐 이런 사람들에게 가서 위로해주면서 얘기해주는 거죠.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르신? 아유, 아무개 지파에서 왔습니다. 아이고, 여기까지 먼 길 오셨는데 무슨 일 때문에 오셨습니까? 그래서 이야기를 다 들어보니까 아이고, 어르신 너무너무 억울하겠네요. 근데 제가 재판관의 자리에 있지 않아서 제가 재판관의 자리에만 오르면 아, 이 일쯤은 제가 충분히 해결해 줄 수 있을 텐데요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군대를 모으고 시작했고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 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하나 다 모은 거죠. 이미 시간이 지나면서 백성들은 다윗이 정의롭지 않다, 그는 아버지로서 자격이 없다, 이 나라의 미래는 어둡다, 이런 소문들이 점점 퍼져가며, 반면에 젊은 왕, 이 압살롬이 왕이 되면 나라는 더 좋아질 거라고, 그리고 다윗보다 훨씬 훌륭하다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점점점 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때가 된 듯하여 이 압살롬은 아버지에게 청을 합니다. 아버지, 제가 외할아버지 집에 있을 때 하나님께 서원한 일이 있었습니다. 무사하게 예루살렘에 돌아오면 하나님께 서원제를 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헤브론에 가서 예배를 좀 드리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가죠. 이 가는 사이에 전령들을 전 지파에 다 보내서 나팔 소리가 나면 사람들에게 이제 이야기하라는 거죠. 헤브론에서 압살롬이 왕이 되었다고. 이 작전을 다 짜고 이 헤브론에 가서 이제 왕위에 오르는, 스스로 왕위에 오르는 일을 한 것이죠. 여기에 십이 절에 보면 이 아히도벨이라는 다윗의 책사가 여기에 합류하게 됩니다. 다윗의 부하들 중에도 이 압살롬의 편에 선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아히도벨이 어느 정도인가? 다윗이 있으면 다윗의 오른팔 왼팔 중에 오른팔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압살롬의 책사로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반역이 점점 커가면서 사람들이 압살롬을 더 지지하게 되지요. 이 압살롬은 스스로 왕이 된 사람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 다윗이 이제 내일 보시게 되겠는데, 다윗은 이 압살롬의 이 일에 어떠한 군사적 충돌도 원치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이 다윗이 자신의 이 쇠락의 상황 속에서 자기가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거나 혹은 이 문제에 대하여 회피하지 않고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해나가시는지 묵묵히 바라보는 위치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에 다윗이 어떤 행동도 하지 않은 것처럼 기록을 했어요. 어떠한 액션도 없어요. 문제 앞에서 아무런 액션도 하지 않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다윗의 이 모습을 문제 앞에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 하거나 문제 앞에서 고통스러워 외면하거나 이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묵묵히 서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요압 장군이 이 압살롬을, 압살롬을 세자로 책봉하기 위해서 자신의 지혜를 통해, 이건 사실은 거짓말이죠, 드고아의 연기 잘하는 여자를 데려와서 다윗을 속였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죠. 근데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압살롬이 왕위에 올라 다윗의 왕위가 빼앗기는 그런 처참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오늘 이 압살롬은요, 아버지가 미웠어요. 아버지는 공의롭지도 정의롭지도 않았습니다. 백성들도 다윗을 평가하고 비난하고 판단했습니다. 이 다윗보다는 압살롬이 훨씬 좋은 왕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다윗의 오른팔이라고 생각했던 아히도벨 역시 이 다윗은 이제 늙었고 판단력도 흐려졌고 올바른 왕이 아니고 정의롭지 못하고 이런 것보다는 이 압살롬이 훨씬 훌륭한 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반역에 동참을 하게 된 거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군대를 조직하고 사람의 마음을 빼앗고 백성들의 지지를 받고 다윗의 부하들도 자기의 부하로 획책하고 이 압살롬은 왕이 되기 위해 수많은 일들을 합니다. 이제 우리의 그 결말을 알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무엇인가 한 이 이 압살롬은 후에 자기가 너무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했고 자기 영광이었던 그 머리카락이 나무에 걸려 그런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우리 인생 가운데 다윗과 같이 어려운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라고 억울해하며 고난을 당할 때도 있고요. 밧세바를 범한 것처럼 나에게 선명하게 드러난 어떤 나의 실수나 나의 죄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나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외부의 누군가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혹은 그 시대적 변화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무엇인가 열심히 해서 해결하고 싶고 혹은 그 고통이 너무 싫어서 회피하고 싶을 때도 있죠. 이 회피의 극단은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성도들이 다윗의 위치였다면 아들에게 왕위를 빼앗겼어요. 도망자의 세월을 보내고 사람들은 다윗을 비난하고 자기가 믿었던 그 신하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어쩌면 우리는 못 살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그런 유사한 상황이 됐을 때 스스로 생을 마감한 역사 속의 인물들도 수없이 많이 있죠. 하지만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도 그 수치를, 그 모욕을 다 견디면서 그 길을 걷습니다. 다윗의 이 초라한 쇠락의 모습이 다윗을 비난하거나 다윗에게 우리가 화살을 돌릴 수 없는 것이 이런 일들은 우리도 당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 다윗이 이런 고난 앞에서 어떻게 반응했는가입니다. 사람들은 여기 이제 본문에 나와 있는 사람들, 요압 장군이나 그리고 압살롬이나 이 뒤에 또 나오는 사람들, 아, 자기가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자꾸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요. 근데 그 끝은 초라함으로 더 큰 문제로 전락해버리죠. 하지만 다윗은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가를 묵묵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영화롭게 만들어 주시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성공적인 인생, 다윗의 전반부의 삶처럼 성공적인 인생을 살 때도 있습니다. 또 반면에 우리는 쇠락의 인생을 살 때도 있죠. 이 두 가지의 경우 모두 다 다윗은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일을 이루시는가를 묵묵히 바라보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호와께서 너희의 하나님 되심을 알지어다. 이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무는 것, 일이 잘 될 때든 아니면 일이 잘 안 될 때든 하나님 앞에 머무는 삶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자아를 내려놓고 내가 무엇인가 하고자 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머무는 것이 먼저 우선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머무는 인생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음, 우리의 인생 가운데 끊임없는 문제들이 연속되며 우리 고통 가운데 빨리 벗어나고 싶은 욕구에 잘못된 선택, 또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법을 이용할 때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만나게 되는 수많은 어려움들 앞에 하나님이 이 일을 왜 허락하셨는지 잠잠히 하나님께 머무는 지혜로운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하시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라는 이 명령을 실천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